안녕하세요 여러분, 갤럭입니다. 오늘은 한번 카트를 타고 저 멀리로 가보겠습니다. 오, 뭐, 오, 오, 어쩔, 어쩔? 나 이거 있어. 그아! 가자, 바로. 아이, 이런 씨. 폭파범이라니. 아니, 도배해야겠다. 이제 터트리나? 맞네. 오, 조심! 대피. 얘는 너무 빨라서 피할 수가 없죠. 자, 얘는 어차피 폭발할 거예요. <laughs> 역시. 잠깐만. 저 혹시 박치기도 죽나? 죽네? 안정적이게 해보겠습니다. 저거 조심해야겠네. 쟤네 폭발하게 우선 놔두고. 아우, 씨. 아. 그만 좀 폭발거려라. 가자. 한 번 더 깨봤고, 이제 두 번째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박치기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출동. 오, 안 돼. 안 되죠. 지기시키려고 하고. 좀 바, 아바타 바꿔봤어요. 아이씨. 어, 그래. 빨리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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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힘차게 돌진한다. 아이씨. 탈출. 비상탈출 서비스. 나 따라라따따. 나 따라라따따. 어, 오케이. 박치기 하자.
자, 갑시다. 폭탄. 도망. 야, 그래, 저 씨 포로네처럼 해봐야겠다. 어? 같이 타자. 어, 잘 가. 난 방해꾼, 어우. 야, 아니! 야, 이거 머리가. 이거는 뭔데? 아, 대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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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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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회전 회오리다. 회전 회오리! 어, 어디 가세요? 폭탄 받아야죠. 폭탄! 폭탄을 두고 가셨네요. 아니, 폭탄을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손님. 자. 돌진! 이거는 그냥 가는 게임이 아니라 부수는 게임이잖아. 부수는, 이건 부수는 게임. 어, 안녕? 자, 철거반 갑니다. 가서, <laughs> 잘 가! 바로 돌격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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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년 전에 이거 구입한 걸로 하는데. 어, 한번 눌러봐. 갤럭이 팬이라고요? 감사합니다. 자, 철거반 갑니다. 잘 가. 해코카트로 가려고 했는데 뺏겨. 해코카트로 가자. 돌진! 폭발! 아, 해코카트 또 뺏겼네. 가자. 어, 아니, 철거반. 폭발하고. 폭발하고. 어디 가세요? 폭탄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아이씨, 진짜.
뺏겼어. 예. 아, 갤럭이 백. 이 포랭이는 진짜. Oh my god, 폭탄. 아. 오케이, let's go. 으이씨. 자, 저 박으렴. 잘. 안 그러면 내가 폭발하러 가야 돼. 용기 있게 가. 안 가면 뒤에 박아버린다. 안 가? 이래도? 이래도 안 가? 아, 내 로벅스. 돌진! 돌진. 어, 어디 가세요? 폭탄 두고 가셨어. 폭탄. 아, 폭탄 두고 가시면 어떡합니까? 아우씨. 응. 오케이. 바로 간다. 특, 저 사람이 그 베이컨을 지금 찾고 있으니까 긴급 동원 가겠습니다. 오, 핵폭탄 출동. 뒤어 간다. 안 돼! 이거 내 거야. 초반에 가속 안 줬으면 폭발. 자.
아니, 진짜로. 응? 잘 가. 다음에 보자. 아, 보고 올렸어. 아, 잠깐만. 폭탄 들어가자! 음, 비키세요. 비키세요. 저리 가고. 대폭발. 이런. 비켜. 아이, 진짜. 자, 저는 핵쟁입니다. 이제 해커카트가 있으면 핵쟁입니다. 네, 비공개 서버 가야겠. 비공 서버입니다. 훨씬 조용하네요. 출동. 하자마자 다시 보지 말자. 레이싱 카트. 저 폭탄 때문에. 진짜 안 되겠다. 보스 쓰고 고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